수능이 가까워지면 종종 매스컴에 언급되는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하여 일명 공부 잘하는 약으로 알려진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즉 ADHD 치료제에 관한 뉴스입니다. ADHD 치료제의 남용 사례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약물 안전사용 노력 등으로 대폭 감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꾸준하게 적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ADHD 치료제의 처방 건수는 수능을 보기 바로 전인 10월과 11월에 가장 많고 2월에 가장 적으며 19세 이하에서는 61%, 29세 이하로 적용하면 77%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ADHD 환자가 아닌 일반인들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ADHD 치료제를 복용한다고 해도 집중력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ADHD로 인한 집중력 장애는 신경전달 물질의 부족 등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반면 일반인의 집중력 감소는 체력 저하 및 피로 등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ADHD는 집중력에 장애가 있거나 과잉 행동 또는 충동성을 보이는 신경발달 장애 질환으로 주로 소아청소년기에 생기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ADHD는 5에서 10%의 높은 유병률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그 원인이 명확하게 규명되지 않아 뇌신경 분야의 난치성 질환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소아의 ADHD는 성장과 함께 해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ADHD의 주요 증상들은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신경 전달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전달을 촉진하면 ADHD 증상들이 개선됩니다. 하지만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은 사람의 의식이나 감정 등의 조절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 전달의 강화는 부작용을 유발할 위험을 내포하고 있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에 기초하여 암페타민 제제와 메틸페니데이트, 아토목세틴, 클로니딘 등과 같은 다수의 ADHD 치료제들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러나 치료 수단이 있다는 점은 다행스럽지만 그 치료제들이 또 다른 부작용을 유발하기 때문에 약물 치료는 매우 조심스럽게 시행되어야 합니다. 세계적으로 ADHD 치료제로 암페타민 제제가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남용될 위험성 때문에 허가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ADHD 치료제로 메틸페니데이트를 가장 많이 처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틸페니데이트가 암페타민 제제에 비하여 남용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지만 약리작용 기전이 암페타민과 유사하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높습니다. 메틸페니데이트는 ADHD와 기면증의 치료제로 승인된 중추신경에 작용하는 각성제입니다. 의학화학적 관점에서 보면 메틸페니데이트는 암페타민류에 해당하고 중독 측면에서 보면 그 강도가 약할지라도 필로폰과 유사성이 높은 중독 물질입니다. 메틸페니데이트는 모노아민 수송체의 작용을 억제하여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재흡수를 억제함으로써 신경절에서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양을 증가시켜 신경 전달을 강화시킵니다. 이러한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전달의 강화는 ADHD 환자에게 집중력을 높이고 과잉 행동을 완화시키지만 동시에 각성작용과 수면장애, 식욕 억제, 다행감, 환각, 불안, 망상 등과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더 위험한 것은 반복적인 사용에 따라 내성과 의존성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남용 위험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흔히 공부 잘하는 약으로 알려져 있는 메틸페니데이트는 ADHD 환자가 먹으면 집중력 강화 효과를 매우 뚜렷하게 볼 수 있지만 정상인에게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수험생이 집중력을 강화하고자 ADHD 치료제를 복용하는 경우 약의 각성 효과가 강하기 때문에 졸음을 쫓아내어 집중력이 높아진다고 오인하게 되는데 오히려 이러한 강한 각성작용은 수면장애를 유발하고 생체 리듬을 방해하여 혼란스러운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자가 아닌데도 ADHD 치료제를 복용하는 경우 두통이나 불안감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환각, 망상 등의 증상뿐만 아니라 자살까지 시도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성적을 위해서 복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반면에 ADHD 환자들에게서는 이와 같은 부작용들도 적게 나타나고 반복 사용 시에도 의존이나 중독에 이르는 비율이 낮습니다. 다시 말해서 메틸페니데이트와 같은 ADHD 치료제는 명백히 증상이 있는 환자에게 사용해야 하는 치료제이지 단순히 성적을 올리기 위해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약입니다. ADHD 치료제를 먹는다고 집중력이 강화되거나 기억력이 개선되지 않는 것입니다. 공부 잘하는 약으로 오인하여 섣불리 복용하다가는 그간의 노력을 수포로 만들 뿐만 아니라 필로폰 중독과 같은 중독 상황에 빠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집중력을 높이려면 스스로 학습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학습 목표를 정하고 성취하려는 적극적인 자세가 더 효과적입니다.